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는 학창시절에 수학 공부를 열심히 안 한 어른들도 다 알고 있는 정리입니다. 왜 그런지는 몰라도 공식은 기억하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 피타고라스 정리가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 자주 등장하기도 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학교 갈 때까지, 대학교 가고 나서도 계속해서 사용하게 될 정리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여기 각 C가 90도인 삼각형 ABC가 있어요. 그리고 이 ABC 각각의 대변의 길이를 small a, small b, small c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때 요 직각이 아닌 나머지 두 각 있죠? 이 나머지 두 각 중에 하나, 즉 각 A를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검은색 바둑돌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요 각 B를 흰색 바둑돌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검은색 바둑돌에 해당하는 각과 그 다음에 흰색 바둑돌에 해당하는 각을 더하면 이게 몇 도가 돼야 될까요? 이게 90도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삼각형 세 네 각의 합은 180도여야 되는데 이미 각 C가 90도이기 때문에 나머지 두 각의 크기를 더하면 90도가 나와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 하면 요 꼭지점 C, 즉 직각인 요 꼭지점 C에서 그 대변 AB의 수선의 발을 내릴 겁니다. 저희가 직각이 되도록 수선의 발을 내리고 요 수선의 발을 D라고 두도록 하죠. 자, 이때 요 A부터 D까지의 거리 있죠. 요 A부터 D까지의 거리를 편의상 우리는 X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 D에서 B까지의 거리를 Y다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여기도 정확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요게 X고 요 D부터 B까지의 길이가 Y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뭘 볼 수가 있느냐? 삼각형 ADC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ADC는요, 각 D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인데 그 중에 요 각 A에 해당하는 각이 검은색 바둑돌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각 있죠. 나머지 한 각이 바로 각 ACD입니다. 요 각의 크기는 흰색 바둑돌이 돼야 돼요. 왜? 요거 두 개 더해서 90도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검은색에 흰색을 더해야 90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흰 바둑돌과 같은 크기가 돼야 된다. 즉 각의 크기가 요쪽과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삼각형 CDB를 볼게요. CDB를 보면 얘는 요 각 CDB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인데 여기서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각 중에 한 각이 흰색 바둑돌과 크기가 똑같아요. 그러면 요 나머지 한 각은 뭐가 돼야 돼? 검은색 바둑돌이 돼야 됩니다. 왜 그렇죠? 이 둘을 더해서 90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뭐를 비교해 볼 수가 있냐 하면 이 큰 삼각형, 삼각형 ABC, 그죠? 이 삼각형 ABC와 그 다음에 누굴 비교해 볼 수가 있냐 하면 삼각형 ACD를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두 삼각형에서 일단 각 A는 두 삼각형이 공통입니다. 즉 각 A를 두 삼각형이 공유하고 있죠. 그 다음에 삼각형에서 각 ACB와 그 다음에 각 ADC 있죠. 이 두 각이 서로 90도로 똑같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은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무슨 닮음이죠? 바로 AA 닮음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두 삼각형에서 서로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모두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식을 세울 수가 있냐 하면, 자, 삼각형 ABC에서 요 빗변의 길이 C 대, 그죠? 그 다음에 삼각형 ACD에서 빗변의 길이 B는 삼각형 ABC에서 요 검은색 바둑돌 각과 직각을 양끝각으로 하는 변 B 대, 그 다음 삼각형 ACD에서 이 검은색과 직각을 양끝각으로 하는 변 X, 요 길이의 비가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초등학교 때 뭘 배웠냐 하면 이 비례식에서 이 내항들 사이의 곱은 외항들끼리의 곱과 같다. 요걸 배웠습니다. 따라서 B 곱하기 B는 C 곱하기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B제곱은 CX와 똑같다. 이걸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적어둘게요. B제곱은 CX다. 그래서 여러분은 요걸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어떤 삼각형들을 비교할 수가 있냐면 비슷합니다. 여기서 삼각형 ABC, 큰 삼각형이죠. ABC 삼각형과 그 다음에 삼각형 CBD 삼각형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두 삼각형에서 각 B가 공통입니다. 그래서 두 삼각형이 지금 요각, 각 B를 공유하고 있죠. 그 다음 두 삼각형에서 각 ACB와, 그쵸? 그 다음에는 각 CDB가 서로 90도로 같습니다. 그죠? 둘 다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렇죠. 따라서 이 두 삼각형도 서로 닮음 삼각형이 돼요. 이때도 AA 닮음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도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모두 똑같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럼 또 뭘 볼 수가 있느냐? 아, 요 삼각형, 큰 삼각형입니다. 요 ABC에서 빗변의 길이 C 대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CDB에서 빗변의 길이 A의 길이의 비는, 그죠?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에서 이 흰색 바둑돌과 직각을 양끝각으로 하는 변의 길이 A 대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CDB에서 요 흰, 그죠? 흰 바둑돌이죠. <laughs> 흰 바둑돌과 직각을 양끝각으로 하는 변 Y, 요 길이의 비가 서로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우리는 자, 내항들끼리의 곱은 외항들끼리의 곱과 같다. 요걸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의 제곱은 CY다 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적어둘게요. A제곱은 CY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그냥 가지고 식을 하나를 만들어 보면요. A제곱에 더하기 B제곱을 하게 되면 결국은 A제곱은 CY랑 똑같고요. B제곱은 CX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네 둘을 묶을 수가 있습니다. C로 묶어내면 얘는 Y 플러스 X로 묶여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Y와 X의 길이를 더하면 누가 나오냐 하면 요건 결국 BD의 길이 더하기 DA의 길이와 똑같으니까 결국 AB의 길이 C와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그러면 C 곱하기 C가 되는 거고 결국은 C제곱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얻어낼 수 있는 게 결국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거 무지막지하게 중요합니다. 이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셨죠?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그래서 요 내용을 깔끔하게 요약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 B라 하고, 자, 여기서 직각을 낀 두 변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냐 하면요. 이 직각삼각형에 빗변이 있는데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두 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변의 끼인 각이 바로 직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직각을 낀 두 변은 바로 요 변 BC와 변 AC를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B라고 하고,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를 C라고 한다면 뭐가 성립하냐 하면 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항상 성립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이건 아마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도 잊지 못할 겁니다. 그죠? 그만큼 자주 등장을 해요. 계속 나옵니다. 앞으로. 아시겠죠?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 간단한 예제 같이 풀어볼게요. 예를 들어 여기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가 직각이고요. 요변의 길이가 4, 요변의 길이가 3일 때 빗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간단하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자, 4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은 누구랑 똑같아요? x의 제곱과 똑같습니다. 근데 4의 제곱은 16이고요. 3의 제곱은 9입니다. 따라서 요거 더하면 25인데 25가 x의 제곱이에요. 근데 25는 누구죠? 5의 제곱과 똑같으니까 아, x는 길이니까 5다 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쉽죠? 자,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예, 요런 직각삼각형이 또 있어요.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때는 여기가 직각이고요. 여기는 13이라고 주어져 있고 여기는 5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때 요변의 길이 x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있다라고 해보죠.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x의 제곱에다가 5의 제곱을 더하게 되면 13의 제곱이랑 같아집니다. 그러면 x의 제곱, 자, 5의 제곱은 25고요. 그 다음에 13의 제곱은 누가 되죠? 169입니다. 결과적으로 x의 제곱은 169 빼기 25인데 이거 계산해주면 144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우리 144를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2, 여긴 72가 되겠죠? 그 다음 또 2입니다. 그러면 36이고요. 또 다시 2입니다. 그럼 얼마예요? 18, 또 다시 2죠? 그럼 9가 되는 거고 그 다음은 3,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 얘는 3이 2개 곱해졌고 2가 4개 곱해졌으니까 아, 얘는 요 수의 제곱과 똑같겠구나. 왜냐하면 이걸 제곱하면 3이 2개, 2가 4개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따라서 아, 144는 3 곱하기 2 곱하기 2, 즉 12의 제곱과 똑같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x제곱이 12의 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아, x는 얼마구나, 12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 피타고라스 정리로부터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입니다. 여기 읽어보시면 세 변의 길이가 ABC인 삼각형에서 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하면 이 삼각형은 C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건 피타고라스 정리를 거꾸로 본 거예요.
원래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 삼각형에서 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한다 라는 것인데, 지금은 삼각형 세 변의 길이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equal c제곱이 성립하면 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삼각형이 그냥 하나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아직 직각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근데 다만 이변의 길이를 A, 이변의 길이를 B, 이변의 길이를 C라고 했을 때 이 A, B, C 사이에는 뭐가 성립하냐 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요 삼각형을 그냥 편의상 ABC 삼각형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요 옆에다가 어떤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냐면요. 요런 삼각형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삼각형이 그냥 편의상 여기를 D, E, F 삼각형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는 직각이에요. 그러니까 직각 삼각형을 그린 겁니다. 그리고 요 EF의 길이가 A고요. 그 다음에 요 DE의 길이가 B가 되도록 직각 삼각형을 그린 거예요. 그죠? 자, 그때 요 빗변의 길이는 뭐가 될까요? 요 빗변의 길이를 그냥 우리가 편의상 E라고 둔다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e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해 볼게요. 이 삼각형은 여기가 직각인지 아닌지 아직 모르는 상태입니다. 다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한다라는 걸 알고 있고요. 자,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고 이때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a와 b로 주어진 거죠. 그래서 요 빗변의 길이 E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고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e제곱이네요. 결국 요거 두 개를 합쳐버리면 c제곱과 e제곱이 똑같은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C와 E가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C도 길이고 E도 길이니까요. 맞죠? 그렇게 되면 이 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 똑같은 SSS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ABC와 그 다음 삼각형 DEF가 합동이 되는데 얘네들이 합동이 되는 이유는 SSS 합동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서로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각각 다 똑같겠죠. 그쵸? 그러면 요 각 E에 대응하는 각이 각 C고 각 C도 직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삼각형 ABC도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결국 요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이라는 건 뭐냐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세 변의 길이가 ABC인 삼각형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성립하게 되면 그 삼각형은 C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된다. 요거까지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